예, 반갑습니다. 자, 유형 칠 번에 칠십이 번 문제 하겠습니다. 항상 누누이 강조하지만 조건 제시법이 나오면 원소 나열법을 고치고 think하여라, 생각하여라. 보겠습니다. 지금 X라는 집합이, X라는 집합이 원소 마이너스 일, 영, 일. 원소 세 개는 우리 친구들 럭셔리하게 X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세 개. 어, 문자는 상관없지만 네, Y를 보겠습니다. Y는 X bar, 어머나, Y는 X라는 원소로 이루어졌어요. X라는 원소. 여기에 X의 설명, 조건이 들어가 있겠죠. 이 X라는 원소는 Y 집합의 원소는 X인데 이 X라는 원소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정수래. 정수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그럼 이걸 원소 나열법 고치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정수는 누구니? 그렇지, 영하고. 어, 영밖에 없네 우리 친구들. 그렇지. 오, 당황스러웠어. Z를 보자. Z는 지금 봐봐. X라는 원소인데 절대값 X죠. 절대값 X. 만약에 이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절대값 씌워서 이 Z 원소는 일이 된다는 거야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럼 이, 이 X의 조건이 들어가 있겠지. 그래 안 그래? 이 X는, 그렇지? 이 X는 어 바로 나왔네. large X 집합의 원소래. 지금 large X가 누구예요? 마이너스 일, 영, 일이지. 마이너스 일, 영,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이죠. 영의 절대값은 영이고 일의 절대값은 일이니까 원소는 한 번만 쓰지. 그래서 일과 영이 되겠다. 그럼 포함관계는 어떻게 돼요, 친구들? 그렇지. 마이너스 일과 일과 영 다 들어가 있죠, 우리 친구들. X라는 집합이 가장 큰 놈이고, 그 다음에 일과 영, 그렇지? Z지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영밖에 없는 Y. 그렇죠, 우리 친구들. 그래서 집합과 집합의 포함관계는 이기호라고 했었지, 이놈이 다 포함하는 넓은 범위라고 했잖아. 그럼 벤 다이어그램으로 럭셔리하게 그리면 X가 가장 크고, 그 다음에 Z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Y가 쇽 들어가 있네. 그래서 이 Y에 영이라는 원소가 있고, Z는 영과 일, 영과 일, X는 영과 일과 마이너스 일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래서 와이제트엑스, 와이제트엑스 어디 있어 친구들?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조건 제시법을 원소 나열법으로 고치고 think think 해라. 집합과 집합의 포함 관계는 기호 이거. 오케이? 이놈은 부등식으로 하자면 크거나 같다. 이거 좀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돼. 됐니 우리 친구들? 예.